여보세요.
여보세요, 형.
네.
제가 지금 형한테 뭐 물어볼 게 있거든요.
네네.
잠깐만, 잠깐만. 나는 한마디만 할게. 찬원아, 네가
어,
아, 잠깐만. 아, 내가 먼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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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가 아니라 잘 듣고, 아니, 그 얘기 안 해.
아, 내가 먼저. 아, 내가 먼저. 아, 싫어요. 아, 내가 먼저 해요.
아, 그 얘기 안 한다고. 그 얘기 안 한다고.
어떤 얘기야?
찬원아,
어,
네가 동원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듣고 개인적으로 너의 생각을 얘기해주면 돼.
네. 네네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어, 그래.
어,
한번 들어봐. 어.
자, 형. 제가 서핑보드를 바다에서 타는 게 버킷리스트였어요.
어, 어,
바다에서 서핑하는 사람이 있어요. 있기도 심지어.
어, 어,
가위바위보 3세판에서 진 사람이 이제 자르는 거였어요.
어.
제가 이겼거든요.
야, 졌으면 들어가야지.
맞죠?
그럼.
아, 진짜 이 사람이.
아.
아니, 이게 추위를 떠나서 졌으면 들어가야.